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스포티비 뉴스 우리 강유진 기자님 질문을 주셨습니다. 아까 사실 두 분께 드린 질문과 좀 예, 비슷한 지점이 있는데요. 굉장히 이 질문이 나오자마자 두 분이 예, <laughs> 집중하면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우리 두 배우분들과 또 배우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선배님들랑 함께하면서 어떤 점을 또 배우셨는지 또 어떤 지점을 담게 됐는지 있었다면.
음.
네.
네. 우선 언니 두 분을 진짜 너무너무 좋아했었는데 실제로 뵈니까 훨씬 더 일단 우선 너무 아름다우시고 또 종서 배우님이랑은 씬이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너무 긴장을 했었는데 그 종서 배우님이 자기 씬을 이렇게 휘감는 걸 보고 아, 배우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.
네. 예, 예. 네네. 네네네. 어. 아.
아이돌이랑 이런 부분이 다르구나.
아, 현장을 아주 사로잡았군요.
네, 사로잡으셨던 부분이 어, 저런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마음을 더 되게 불러일으켜 주셔서 너무 또 많이 배웠고 소희 언니 같은 경우는 언니 촬영 때 제가 놀러를 갔었는데 언니가 먼저 다가와 주셔서 막 도란도란 이야기를 먼저 꺼내주셨어요.
예. 어. 네네네. 네. 예. 네네네. 네네네. 헉!
어, 어떻게 이 작품 하게 됐느냐, 뭐 잘할 수 있을 거다.
음. 음. 음.
이걸 선택한 걸 보니까 너도 보통은 아닌 것 같다. <laughs> 언니가 이야기해 주시면서 아, 되게 좀 가까워지고 그런 시간을 많이 받았고 영주 선배님이랑 신록 선배님 그리고 재균 오빠 또 제가 이번에 같이 촬영을 하면서 이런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러웠어요.
네. 어, 예. 네. 네. 예. 예. 네네. 헉!
네, 저, 저도 인복이 많은 사람인가 봅니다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네.
예. 어, <laughs> 그 촬영장에 이렇게 많이 놀러 가셨나 봐요. 네, 언니도 보고 싶으니까, 배우고 싶으니까.
네, 많이 배우고 싶었어요. 네.
예. <gasps> 그리고 종.